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해결 방법은 모두 틀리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컴퓨터가 나름 괜찮은 사양인데요. 너무 느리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설치되어 있는 게 너무 많죠. 더군다나 게임까지 하세요. 모바일 게임 물론이고요. 이렇게 되면 사양이 좋은데 느리다? 그러면 당연히 하드디스크 용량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런데 120기가밖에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우선 성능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i5 7세대 모델에 이제 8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성능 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을 했죠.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사양이에요. 우선은 하드디스크 용량이 부족한 거는 이제 체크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더 내부를 확인하고 있는데 특별하게 문제가 될 부분은 보이지 않죠. 다시 한번 바이오스에 진입을 해서요. 정상적으로 다 인식을 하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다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건 뭘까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이제 저희처럼 SSD를 더 높은 용량으로 바꾸든가 아니면 포맷을 하든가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 이 상태에서 포맷을 하시면 어차피 사용 환경은 동일해요. 그래서 기존 SSD를 그대로 두고 이렇게 240기가짜리를 추가로 장착을 했어요. 사진이 너무 희미하게 나왔는데요. 현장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애로사항이 많아요. 우선은 8기가 메모리 하나가 꼽혀져 있었는데 바로 8기가짜리를 하나 더 꼽아드렸어요. 그러면 총 16기가가 되는 거죠. 이쯤 되면 이제 앞으로 속도에서도 문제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용량 면에서도 문제가 없을 거고. 다시 윈도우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대로 이제 그대로 세팅을 해야죠. 우선은 중요한 자료들은 다 이미 백업을 해놨어요. 그런데 용량이 널널해서 그런 건지 방금 전에 사용했던 그것보다 훨씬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속도라고 봐야죠, 이게. 아무리 SSD를 장착을 하더라도 용량이 부족하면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게 너무 이제 꽉 차 있으면 윈도우 손상도 안 되고 데이터 이동도 안 되고 많은 어려움이 있죠. 어디 보자. 16기가 램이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고 있죠. 앞으로는 용량 때문에 240기가를 장착했기 때문에 용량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가 2배가 향상돼서 그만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동시에 구동하더라도 이전하고는 전혀 틀리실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터넷 속도는 컴퓨터 사양하고도 연관이 있긴 한데요. 그보다 어떤 회사 제품을 사용하냐, 속도를 얼마나 사용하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전에는 그 용량 때문에 모든 게 제대로 구동이 안 돼서 이제 속도가 낮았던 것 뿐이고요. 지금은 모든 게 이제 완벽하게 갖췄기 때문에 원래 속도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굉장하죠? 우선은 현장에서 메모리랑 그 다음에 SSD 240기가까지 교체를 해드렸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만족하셔서 다행이에요.